음.
이렇게 손을 잡고 저도 테스트를 해줍니다.
음. 이것은 코코로님에게 좋습니다. 어, 진짜 거의 왔다 갔다. 아주 나쁘지 않아요. 저만큼 우유에 많이 반응하지 않는 것 같아요.
음, 음.
너무 먹고 싶어서 그런가? <laughs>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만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
어, 그러니까요.
네.
여기에 코코아 빈 때문에 그런 건가 봐요. 코코아 빈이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제 코코아, 코코아 때문에 <laughs> 초콜릿이 너무 많이 필요한 사람인가 봐요.
네. 어, 원래 환우들한테 이 코코아 가루 분말은 굉장히 몸에 좋거든요.
네. 음, 음,
슈퍼 항암 푸드인데 그거가 어쩌면 어- 엄청 저보다 더 필요할 수도 있고, 어, 그 우유의 유당불내증이 크게 없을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.
음. 근데
음,
음, 탈지 분유가 우유 거죠.
그쵸. 네.
유청.
유청이랑 다 그거죠.
음, 근데 어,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은 드시면 안 됩니다.
우유로 만든 거지. 네, 사실 초콜릿은 거의 칠, 팔십 퍼센트가 거의 다 안 되는 방향으로 도는데 조금 특이한 경우인 것 같아요.
음, 그러니까 거의 설탕.
코코아 가루 분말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집에서 했을 때 진짜 좋죠.
좋았어요. 좋아, 좋았어요.
예, 엄청 좋을 것 같아요.
코코아 분말. 음, 그래서 오트유랑 같이 섞어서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.
음.
<laughs>